나는 뭐,
뭐야, 진, 뭐야, 아, 뭐야, 진격의 다리 뭐야 이거.
이거 제가 죽이고, 죽이고, 죽이고 있는데 안 죽음.
야, 그 와중에 쎄. 왜 있는 거야 이거? 뭐 잡으면 뭐 줘? 어, 뭐야, 뭐야.
알고 보니까 잡으면 뭐 엄청난 거 떨구는 거 아니?
에이, 달인데?
<laughs> 아이고.
<laughs>
와, 이걸 극딜로 넣네, 갑자기.
나 진짜 한마디 안 했는데 속상하다.
다리 부셔.
어, 뭐야? <laughs> 형 이거 봐.
응?
이거 봐. 내 거.
어, 뭐야?
지나가다가 보면 나무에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이걸 보고 은열이라고 하거든. 은열.
뭐 나왔어?
음. 기술 머신 나왔어.
음, 다 잡았다.
아이언 테일이래. 아, 역시 다리형 그지네.
아무것도 안 주네.
아무것도 안 주네.
어, 맞아. 도박할 사람? 나 도박장 오픈했거든?
어, 레알?
어, 제가 저번 회차 때 녹화가 끝나고 이제 도박장을 만들었거든요. 룰까지 딱 설명해 드릴게요. 여기 지하에 도박장이 있거든? 봐봐.
응, 응.
여기에 활이랑 화살이 있어. 저기 안쪽에 보면 버튼이 있거든? 암태야? 아니, 훈아?
응.
날 왜 부르신가요?
<laughs> 저기 안쪽에 보면 버튼이 있는데 저 버튼 안에는 해바라기 두 개랑 잔디 세 개가 나, 있어.
응, 응.
해바라기가 나오면 너가 보상을 두 배로 챙겨가. 근데 잔디가 나오면 꽝. 근데 해바라기가 나왔어. 거기서 묶고 더블로 가는 거야. 묶고 더블로 가서 두 배로 봐도 돼. 거기서 스톱을 해도 되고 go를 해도 돼. go를 하면 여기 와가지고 확률 오십 퍼센트.
응.
해바라기가 나오면 세 배. 잔디가 나오면 그냥 꽝.
아, 이거는 약간 이걸 깨고 난 뒤에 보너스 스테이지 같은 거네.
그치 그치. 근데 이제 요거에서 망하면 이제 너는 다시 저걸 해야 되는 거야.
음. 암트 형 것도 한번 구경해볼래.
그러니까 나도 암트, 암트 거 구경할래.
도박 두 개 있습니다.
오, 봐봐 봐봐 볼래. 아, 근데 암트는 여기가 일단 도박장 자체가 퀄리티가
카지노 활성화 중.
뭐야? <laughs>
어?
안녕하세요.
아, 여기 알바도 있는데?
반갑습니다.
그니까.
자, 오른쪽에 있는 도박은 이제 시즌 원 때 저희가 했던 거고요. 이거 좀 기억, 이건 기억나실 거고, 이거 왼쪽이 새로운 도박, 달걀 도박입니다.
음, 네네. 달걀
세 마리를 뽑아야 두 배?
네.
두 개 이상 맞추면
아,
이거 제가 최대 뽑은 게 다섯 마리 뽑았습니다. 실험을 해봤고요.
어? 저 이거 할래요.
세 마리 당, 저 여섯 마리 뽑은.
달걀. 아, 저 이거 안 하고 이거 할래요. 저 사실 이거 저 이거 공략을 알거든요. 저 이거 이거 할래요. 암튼 일로 와요.
아, 아, 이거요?
아, 암튼 일로 와요. 빨리 와요.
네, 네.
들어와, 들어가요. 여기 실버 코인 두 개 걸겠습니다.
이거는 뭐 시즌 원 하신 분들 알죠?
네, 압니다.
어?
아, 뭐, 그럼요. 당연히 알죠.
저, 저는, 저 뭐, 뭐겠습니까?
그러니까 뭐뭐 나올지 얘기해 주시면 돼요. 여기는 뭐뭐 나올지, 여기 뭐 나올지.
노란색. 노란색, 노란색, 노란색.
노. 노, 노.
응?
이렇게.
예.
자, 한번 눌러주시죠.
하!
오케이, 노란색 한 개.
꽉이래.
아, 얼-, 얼마 정도 버시겠습니까?
암튼이 다시 할래요. 브론즈 코인 아홉, 아홉 개요.
아, 아, 예, 아홉 개요. 예. 합시다.
저 노란색, 노란색, 노란색이요.
뭐, 세...
다시 넣었나요? 노란색?
네, 넣었습니다. 빨간색, 노란색, 초록색.
아,
아, 아, 나 시즌 일 때 내가, 어, 아, 맞아. 이렇게 안 했구나. 암튼님 다시 일로 와요.
아, 예.
계속 돈을 낭,
아, 나 시즌 일 때 생각해보니까 제가 한 가지로만 말을 안 했고, 두 개, 한 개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. 자, 실버 코인 두 개. 노노빨.
노노 빨.
노노빨?
확인. 빨, 빨, 빨.
<laughs> 레전드인데 확률?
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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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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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 없어요.
아, 자, 나 이거, 이거 해볼래. 이거 달걀 해볼게. 일단 달걀 해볼게요.
아, 달걀.
실버 코인 하나.
묶어요. 하나, 하나, 여기 열여섯 개 넣었습니다.
이런 거는 따따따따따따따 두 마리.
두 마리.
뭐야? 일 배.
두 마리 일 배.
다, 다, 다시, 다시 줘요.
다시 들, 다시 드릴게요. 아, 그거 묶어.
달걀 다시 줘요. 네.
오케이. 아, 아, 아. <laughs> 한 마리밖에 안 나왔어.
나, 나나나나.
아, 이게, 이게 보니까 빨간색이, 지금까지 보니까 빨간색이 잘 나와.
아.
빨간색이. 빨빨초 가자. 아무튼 일로 와봐.
빨빨초.
저 실버코인 네 개 올인.
세븐코인 네 개 확인. 빨빨초 쳐. 오케이, 고.
흥! 오!
어?
오, 맞췄다.
두 개. 두 배.
여덟 개 줘요!
네, 드리겠습니다.
아싸, 아싸, 살았다, 살았다.
여덟 개 여기 넣었습니다.
저 네 개 다시.
아, 묶고.
네 개 다시.
아, 네 개, 네 개 다시.
여기 네 개 넣어놨습니다.
상자에, 상, 상자에 넣어놓은.
저 다시 빨빨초. 아, 빨빨, 빨빨, 어, 빨빨초.
빨빨초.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. 봐, 봐.
그렇게 망했다고 한.
오케이, 안 나왔고. 안 나왔습니다.
<laughs> 또 넣는다, 또 넣는다, 또 넣는다. 아,
네 개가 없어졌는데요? 달님?
도망갔다. 여기 숨어있다, 여기 숨어있다, 여기. 범죄자, 범죄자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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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릴게요, 드릴게요.
리친 거 주시오.
범죄자.
드릴게요.
네 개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.
드릴게요. 아, 진짜. 아무튼 이거 호갱, 호갱 혜택 다시 돌려주는 그런 거 없나요?
푼 해볼래? 네, 없어요.
나도 해봐야지.
호갱은 영원한 호갱이다.
해, 너 해볼래?
어, 해보게.
은코인 세 개.
오.
오케이, 실버코인 세 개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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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나 빨노초.
빨노초.
빨로초?
오.
자, 노,
저게 제일 확률 좋은 거 아니야?
그렇지.
오, 두 개.
어, 뭐야. 어, 그런가? 어, 그런가 보다. 나 바본가?
저게 확률이 제일 좋지.
왜 다리 형, 왜, 왜 똑같은 색깔을 얘기하나 몰랐는데 여기서 여, 여섯 개를 묶고 나 판 크게 간다.
아, 뭐,
<laughs>
오케이. 뭐, 어떻게.
또 빨로초야?
또 빨노초.
오케이, 확인. 발.
오케이.
<gasps> 야, 암, 암튼, 암튼 돈 잃는다, 암튼 돈 잃는다, 암튼 지금 식은땀 살살 흐른다.
열두 개. 이게, 이게 전략이거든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러면은,
저, 저도 할래요, 그거.
<laughs> 저, 저도 할래요. 잠시만, 저도 할래요.
빨로 쳐보고 전법. <laughs>
또 해? 암, 훈이 또 해?
이거,
어, 여기서 금코인?
해야지.
해야지, 해야지. 금코인 해야지.
금, 뭐, 그, 뭐, 그, 뭐?
암트 형 파산할 것 같아.
<laughs> 금코인 해야지.
아,
다 당황하셨어요?
아니야. 난 한 가정을 망칠 수 없어. 너 그만할래.
야, 암튼 일로 와봐. 나 할래.
아,
금코인 하나요. <laughs>
오, 오케이.
아니야. 야, 너무, 너무 암트 형이 불쌍해.
금코야. 금코야 한 개, 오케이.
저 빨로 쳐요.
접수했습니다.
뭐 금코인?
네, 빨리, 네, 빨리 쳐요.
이러면 실패하는.
빨로 쳐요. 저 주세요. <laughs>
<laughs> 거봐, 거봐.
<laughs> 너 근데 호영 어디서 보고 있어?
저 금코인 하나 더요.
나 여러분들 이거 폐업, 아예 폐업, 폐업했습니다.
<laughs>
가세요.
아니.
아, 갑자기 뭐야. 나 아직 한 번도
아예 돈,
<laughs>
못했는데.
돈, 돈 없거든요.
아, 저 이거, 이거 하고 끝내요.
아예, 아예 돈 없어요.
아, 아직, 아직.
아예 가요, 가요.
<laughs>
돈이 없어요.
<laughs> 봐봐.
도박장 돈이 없거든요.
도박은 전략이야.
아, 그렇네.
아,
아, 암튼 저희 도박장도 이용해요. 아, 겁나 웃기네.
와, 다 털렸네, 오늘.
이어서 준전설고.
어, 준전설?
형도 할래? 형 좋아하는데?
아, 나는, 나는 실버코인 여섯 개 부족해.
아이고야.
안 줄 방법을 구해야겠다.
그럼 나, 나 이거 실버코인 여섯 개만 금방 벌어서 올게. 아, 훈아, 같이 하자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저희,
으라차, 처음 봐.
으라차차, 으라차.
으라차차.
어, 바뀌었어요.
바뀌었어?
어,
가볼게요. 경찰관, 기라티나가 잡혔을 때 시공간이 흐트러졌어요. 그 순간 디아루가 펄기아가 그 공간을 통해 저희 세상에 출몰을 했는데 그때 로켓단한테 잡힌 것 같아요. 아니 뭐 얘네는 전설 맞아? 셰이미도 읽어보자. 디아루가 펄기아가 둘 다 잡힌 거면 이거 정말 큰일이에요. 모든 공간이 흐트러진 거라 아르세우스님까지 위험해집니다. 공간이 흐트러지면서 그 공간에 있던 기둥이 옮겨졌을 거예요. 기둥이 옮겨졌대. 근데 아르세우스까지 위험해. 이거 아르세우스까지 이어진다고?
아르세우스 또?
너 아르세우스 또 노리냐?
아, 아르세우스, 내가 왜 노려?
<laughs> 아니지?
어,
뭐냐? 그때 암트 형이랑 다른 사람이잖아.
어,
공간이 흐트러지면서 그 공간에 있는 있던 기둥이 옮겨졌을 거예요. 기둥이 옮겨졌을 거래. 기둥 찾아봐.
어? 기둥 그거 우리, 우리 집 근처에 있던데?
어? 기둥 진짜?
어디?
어디?
뭐, 뭐 되게 수상해
나 한 번도 못 봤는데?
어, 여, 여기 있는데?
보이는 기둥이 막 공중에 떠 있거나 그러던데?
여기 있어요.
어, 진짜네? 오, 야, 야, 대박이다, 이거.
왜 이거 못 봤냐, 나는.
야, 이쁘다. 이거 캐가고 싶다. 못 캐냐?
왜 그거 주, 중요한 거야?
야, 진짜 근데 뭔가 떠, 있, 떠 있는 것처럼 완전 보인다, 진짜로. 이거 따라가 볼게요, 이거를. 야, 이 가로로도 있네. 뭔가 붕 떠있는 시공간에서 옮겨진 기둥처럼 보인다.
그러게.
같이 갈 사람? 암트 말고 없니?
저도 갈게요.
나, 너 갈게.
응.
나,
꼬영은 또 농사하고 광질하고 있어?
어, 아, 어, 나 거의 끝났어. 나는 금방 갈게.
어딨음? 어디로 가야 되지?
여기 뒷산에 오면 돼.
이거 그냥 쭉 따라보면 돼. 그냥 완전. 이거 훈이 기다려줄게요. 훈이랑 같이 가자. 암트랑. 훈이 왔어?
깜짝 놀랐잖아.
어, 왜 언제 왔어? 가자 가자. 일로 와봐.
가자, 가자, 가자.
훈아. 여기 저기 저기 있지. 저기 하나 있다. 위에 있다. 위에 있다. 위에 있다.
어, 여기 있는데?
아, 아, 저 이거 나 타고 올라가. 기다려봐.
뭐야 이거?
와우.
와, 뭐야 이거.
와우.
엄청 커.
들어가 볼게요.